안녕하세요. 645로또TV입니다. 오늘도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645로또TV입니다. 벌써 목요일이네요. 내일이면 또 주말이고 시간이 참 빠릅니다. 자, 오늘 목요일이고요. 세 장 준비했습니다. 이번 주 소사막 콜드번호 나오는가 안 나오는가 그것도 관전 포인트죠. 포인트지만 제가 쓴 콜드번호가 나오는 게 가장 좋겠죠. 자, 모의 추첨 리허설 번호 다시 한번 잘 보시고요. 이번에 제가 38번하고 28번 쓴 게 있긴 있죠. 저기 우리 구독자님은 알겠죠. 제가 일요일날에 이수 이렇게 썼죠. 이렇게 썼는데 주력 숫자로는 안 썼죠. 42번 여기 콜드번호도 있는데 속 편하게 제외수로 가면은 속이 편하긴 편합니다. 그냥 다 안 나왔으면 좋긴 하는데, 자, 제외수로 얘네들 3개 다 나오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 중에서도 제가 쓴 숫자가 있어가지고, 자, 넘어갈게요. 그냥 당번은 <laughs> 9번, 이번 달 한 번 나왔었죠. 9번. 9번 나왔는데, 다시 9번 한 번 나왔으면 좋긴 좋을 것 같은데, 이번 주인지 다음 주인지는 모르겠지만, 한 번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넘어갈게요. 자, 여기 나오냐 안 나오냐. 진짜 여기 숫자 쓰긴 쓰거든요. 쓰긴 쓰는데 그러네요. 그리고 여기죠. 15분간은 여기인데 9분간은 41번에서 45번 사이니까 여기에 또 42번 들어가 있잖아요. 콜드번호. 이번 주 쓰긴 썼어요. 쓰긴 썼는데 모의 추천 번호에 숫자가 있다 보니까 좀 꺼림칙하긴 해요. 괜히 쓴 것 같기도 하고, 이것저것 따지다가 보면은 그냥 15분간 43번, 44번, 45번 여기 같기도 하고 그래요. 43, 44, 45.
여기에서 9번이 한 번 더 나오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다 보니까 또 이치적으로 또 여기가 또 반짝반짝하죠. 이치적으로. 자, 첫 번째입니다. 3장 준비했습니다. 3장 준비했고요. 여기 보시면 새로운 개점 판매소에서 구매했습니다. 새로 개점한 판매소, 새로 개점한 판매소에서 구매했어요. 610장이네요. 610장. 자, 3번, 9번, 29번입니다. 3번, 9번, 29번. 여기 9번이 있네요. 1, 2, 3, 여기 3번 있고, 그 다음에 29번 있고, 3번, 9번, 29번. 자, 랜덤 숫자는 1번, 7번, 7번 두 개죠. 14번, 21번, 20번, 19번, 8번, 23번, 36번, 31번, 33번, 42번, 35번, 37번. 자, 랜덤 숫자 빠르게 확인하시고요. 7번 두 개, 뭐 두 개짜리 없죠. 두 개짜리 없습니다. 여기 42번이 있긴 있네요. 콜드번호. 자, 3번, 9번, 29번입니다. 가장 좋은 게 그냥 반자 고정수가 당번으로 나오는 게 가장 좋죠. 반자 고정수가 당번으로 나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마음도 편하고. <laughs> 이게 무척 어려워서 문제죠. 3번, 9번, 29번. 19번이 여기 있긴 있네요. 이번 달 달력수 19번 여기 있긴 있네. 9가 3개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9가 3개. 7번도 나쁜 건 아니죠. 379 나쁜 건 아닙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11번하고 41번인데 일구수네요. 일구수.
이건 경우의 수로 보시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이 숫자를 중심으로 퍼져 나갈 수도 있긴 있는데, 그렇게 퍼져 나가진 않고 그냥 여기에서 끝맺음을 하는 거죠. 11번, 41번. 경우의 반자겠죠. 이수지만. 경우의 수, 경우의 반자. 11번, 41번. 자, 랜덤 숫자는 7번, 8번 2개, 10번, 3번, 10번 2개, 6번, 31, 14, 13, 38, 23, 26, 27, 23, 23번 2개. 자, 40번, 39번, 32번, 32번 2개, 31번, 31번 2개. 자, 랜덤 숫자 빠르게 확인하시고요. 2개짜리가 많네요. 2개짜리가 많아. 8번 2개, 10번 2개, 31번 2개, 32번 2개, 23번 2개. 2개짜리는 그냥 제외수로 보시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경우의 수니까 경우의 반자. 자, 넘어갈게요. 마지막입니다. 원래 4장 구매했는데 3장만 오픈해요. 원래 오늘 4장 구매했는데 3장만 오픈합니다. 하나는 수동이에요. 하나는 수동. 3번, 27번, 34번, 3번, 27번, 34번, 3번, 27번, 34번, 3번, 27번, 34번입니다. 자, 랜덤 숫자 1번 2개, 11번, 5번, 10번, 13번, 31번 2개, 14번, 33번, 42번, 45번. 42번하고 45번이 나오긴 나왔네요. 떨어져서 나오긴 나왔는데 이게 정답일 수도 있고 떨어져서 나오는 게 42번, 45번. 자, 여기는 사연번이죠. 고정수까지 해가지고 사연번 24, 25, 26, 27. 24, 25, 26, 27. 사연번입니다.
자, 랜덤 숫자 빠르게 확인하시고 1번 2개, 31번 2개, 24, 25, 26, 27. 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1등 당첨 대박 나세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벌써 목요일입니다. 벌써 목요일. 시간이 너무 빠르네요. 어제 월요일 갔더니만. 자, 확인하셨죠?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1등 당첨 대박 나세요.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고 마칠게요. 설명은 앞에서 다 했으니까 전체적으로 확인하고 마치겠습니다. 아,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아, 아까 좀 신경을 좀 많이 썼더니만 머리가 아프네요. 커피 마셔가지고 그러나. 고정수가 당번으로 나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고정수가 당번으로 나오는 게 가장 좋죠. 3번, 9번, 29번, 3번, 27번, 34번, 3번, 27번, 34번, 11번, 41번. 그냥 얘는 여기에서 끝나는 걸로 한 거죠. 그냥 여기에서 얘 숫자들로 퍼져 나가진 않았으니까. 자, 전체적으로 빠르게 확인하시고, 제 유튜브 채널 멤버십 회원님들, 제 유튜브 채널 멤버십 회원님들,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도 대박 나시길 기원합니다. 대박 나세요. 아, 이번 주 좀 대박 나길 원합니다. 대박 나길 원해요.
대박 나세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에게 좋은 일, 즐거운 일, 행복한 날이 있길 기원하고요. 때론 만들어야 합니다. 자기 스스로 행복한 날, 즐거운 날을 만들어야 해요. 항상 좋은 생각하시고, 선행을 좀 많이 베푸시고, 나쁜 마음 품지 않고 그렇게 살면 복이 들어오니까 자기도 노력을 해야 합니다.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대박 나세요. 645로또TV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